오늘은 원두그라인더 두 개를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망할 코로나로 재택근무다 자가격리다 해서 집안에 며칠씩 처박혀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렇다고 해서 아무 커피나 마실 수는 없는 노릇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항상 일정하게 제법 괜찮은 맛을 뽑아주는 모카포트를 사용합니다. 이런 모카포트에게 분쇄도가 조절되는 그라인더는 필수라고 할 수 있죠. 작년 알리익스프레스를 통해서 이 녀석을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저렴한 가격과 무선이라는 점에 꽂혀 결제 버튼을 누르고야 말았습니다. 그리고 고통은 시작되었죠. 분쇄 속도가 너무 느리고 자동 스톱 기능이 없기 때문에 저의 소중한 아침 시간을 전전긍긍하게 만드는 아주 개쓰레기 같은 제품입니다. 어느 날 쿠팡을 뒤적거리고 있는데 가격을 후려쳐서 팔고 있는 그라인더가 눈에 띄어 바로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공교롭게도 외관과 작동 방식이 몹시 흡사해 보이는 두 제품. 과연 이 녀석은 두 배의 가격 차이가 날 만큼 가치가 있는지 비교해 보겠습니다. 둘 다 분쇄도를 조절할 수 있는데요. 변화가 느껴지시나요? 존나 킹받게 덜렁덜렁. 얘도 썩 마음에 들진 않지만 스텝에 따라 간격이 변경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같은 양의 원두를 분쇄해 보겠습니다. 루미가 굉음과 함께 미친 속도로 분쇄하고 있습니다. 루미의 자동 멈춤 기능이 동작하였습니다. 앞으로 분쇄 걸어놓고 딴짓할 수 있겠네요. 반면 이 친구는 아직 좀 더 남은 것 같습니다. 끝났는지 여부는 흔들어 봐야 알 수 있습니다. 육안으로 봐도 구분이 될 정도로 입자 균일도에서 차이가 있었습니다. 덜렁덜렁 거리는 게 이런 차이로 연결되는 것 같습니다. 늦은 시간이지만 커피를 한 잔 마셔야겠네요.